네, 경기 시작됐습니다. 먼저 두 시 파란색 저그 있고요. 그리고 빨간색 아래 여섯 시 빨간색 저그 있습니다. 먼저 빨간색 저그는 임성혁 선수의 진영이고요. 임성혁 선수. 그리고 두 시 파란색 저그는 네, 파란색 저그는 네, 제가 지금 어, 이름을 까기가 지금 좀 곤란해서 어, 이니셜, 이니셜 따서 이니셜로 따, 이니셜로 하겠습니다. J라고 하겠습니다. J. 네. 어, 성 이니셜은 Y니까 JY, 어, JY, 제이와이로 가칭 제이와이로 하겠습니다. 네, 이, 이 JY 선수가 십 년 만에 지금 다시 스타를 지금 하게 된 건, 하게 됐다고 하는데, 예, 십 년 전에 지금 고등학생이었다고 하거든요. 그러면 지금 나이가, 네, 어떻게 되시는지 다들 짐작이 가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일단은, 네, 뭐, 구풀, 구풀로, 네, overlord보다도 먼저 spawning pool을 짓는 걸로 양 선수 둘 다 공격적으로 지금 빌드를 시작을 했습니다. 네. 아, 그리고 지금, 어, 파란색 저그가 제 아이디를 쓰고 있는데 이게 <laughs> 왜 그러냐면 이 선수가, 이분이 지금 그 맥 컴퓨터를 쓰고 있어서, 맥을 쓰고 있어서 스타가 안 돼서 지금 제 컴퓨터를 빌려서 경기를 한 거라서 그렇습니다. 네. 네, 일단은 뭐 이거는 그냥 네, 재밌게 경기 한 거니까, 예, 캐주얼하게 그냥 저 혼자, 혼자 해설하는 것도 있는 만큼 좀 캐주얼하게 해설을 해보도록 할게요. 네, 일단 저글링 여섯 개 찍혔고요. 어, 예, 아, 그 제가 잠깐 말씀을 드리는 사이에, 네, 어, 예, 어, 성큼 받고 안전하게 가자 이런 마인드인 것 같고요. 네. 저글, 어, 임성혁 선수 같은 경우에는 저글, 예, larva를 세 개까지 모아줬다가 한 번에 저글링 여섯 개를 찍었지만, 어, 이 JY 선수는 그 드론을 조금 눌러주고 난 후에 해서 지금 저글링 숫자에 이렇게 한번 차이가 있습니다. 근데, 어, 임성혁 선수 이게 원래 저글링 여섯 개 이렇게 뽑으면 상대방 본진으로 먼저 달리는 게 정석이거든요. 예, 근데 일단 그렇게 해주지는 않는 모습이고 앞마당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임성혁 선수. 네.
그리고 네, 저글링 두 기, 어, 네 기 이어서 달리고 있고요. 네, sunken colony 변태해주고 있고, 네, 일단 저글링 한 기 먼저 들어갔습니다. 이거 한 기라서 이거 아무것도 못해주죠? 네, 그냥 잡힙니다. 일, 오, 가스 두 기 약간 좀 애매하게 채취해주고 있는 임성혁 선수. 네, 지금 가스 백 모였으니까, 네, 그렇죠. lair 가야죠. 네, 지금 JY 선수는, 네, 계속해서, 어, 예. 저글링 손실이 지금 계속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러면 더 못 들어가죠. JY 선수. 네. 그러면서, 네, lair 똑같이 가지고 있고요. 네, lair 속도는 지금, 아, 지금 오히려 임성혁 선수가 지금 앞마당을 먼저 먹었는데 lair도 속도가 지금 더 빠르네요. 임성혁 선수가. 네. Overlord 찍어줬겠죠? 네, 그쵸. 인구수 십육이니까 지금 overlord 찍을 타이밍이었고요. 아, 예, 저글링 이 정도 모였으면, 아, 지금 저글링으로 뭔가 좀 이득을 보지 않으면 지금 임성혁 선수한테 지금 이거 JY 선수 이거, 네, 크게 지금 압도적으로 밀릴 수밖에 없거든요. 예, 저글링 과연 어떤, 네, 지금 저글링이 가나요? 가나요? 안 가나요? 네. 오, 예, 임성혁 선수 일단 저글링 위치 배치는 좋습니다. 네, lair 완성되자마자 spire 가겠죠? Spire, spire 눌러, 네, spire 지으러 가죠. 그쵸? Spire, spire, 그렇죠. Spire 갔습니다. 네, 그리고 JY 선수도 spire 들어갔고요. 말씀드리는 순간 저글링 덮치는데 여기서 과연 JY 선수? 아, 예, 이거 여기에다만 신경 써주면 안 되죠? 예, 그렇죠. 아, 지금 예, 뺍니다. 저글링이, 네, 이거 싸움에서 이길 만한 숫자의 저글링의 숫자가 아니었어요. 네. 그리고 spire 타이밍은 지금, 어, JY 선수가 약간 빠르지만 지금 사실상 거의 동률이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예, 아, 지금, 이, 오, 말씀드린 순간 지금 파고 들었죠? 이러면 일꾼, 일꾼 드론 몇 개나 잡아줄 수 있나요? 드론 일단, 아, 예, 드론, 드론 잡아줘, 드론 잡아줘. 하나. 하나? 아, 그 많은 저글링이 지금 들어와서 겨우 일꾼 하나 잡아줬나요? 아, 이러면, <laughs> 아, 저 저글링 숫자를 줄여준 것도 아니고, 이거. 아, 예, 이러면 지금, 예, 일단 larva 지금 임성혁 선수 모아주고 있고요. 그에 비해서, 아, 일단 hatchery 하나 더 이어지고 있는데, larva 숫자는 임성혁 선수가 모자랍니다. 아, 임성혁 선수가 훨씬 더 앞서 있습니다. 한 두 마리 정도. 네, 찍히자마자 바로 뮤탈 눌렀고요. 그에 비해서, 아, 임성혁 선수 드론을 눌러줬네요.
어? 드론? 어, 이러면은 지금 뮤탈 찍혔을 때 이거 뮤탈 당장 대응 수단이 없거든요? 임성, 아, 임성혁 선수? 아, 예, 일단 스커지 하나. 아, 근데 스커지 하나 갖고 모자라거든요? 지금 뮤탈이 현재 세 개까지 눌러져 있고, 일단 두, 아, 예, 세 개 먼저 나왔고, 그 다음에 네 번째 뮤탈, 아, 에볼루션 챔버면 스, 어, spore colony까지 안정적으로 짓겠다, 이런 의도겠죠, JY 선수. 예, 그리고, 아, 여기서 overlord 잡는데 시간을 낭비한다기보다는, 네, 여기 앞에 가서, 네, 두, 두, 일꾼을 지금 먼저 잡아주는 게 급선무인 것 같은데, 예, 이러면은 scourge 한 쌍 나왔고, 뮤탈도 이어서 찍히고 있습니다, 임성혁 선수. 예. 아, 지금 여기 파는, 하나는 팔려서, 아. 네, 일단 뮤탈 하나 낭비됐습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scourge와 뮤탈 한 개 이어서 찍고 있습니다, JY 선수. 네, 바로 내려가 줘야죠, 바로. 네, 지금 뮤탈 셋, 뮤탈 셋, 이쪽 JY 선수도 뮤탈 셋, 임성혁 선수도 뮤탈 셋. 네, 이렇게 하지만 임성혁 선수가 앞마당을 지금 먹은 상태이기 때문에 이대로 계속해서 경기가, 어, 큰 변동 없이 흘러가면 임성혁 선수가 경기를 잡을 수밖에 없는 구도겠죠. 지금 임성혁 선수가 일꾼 숫자도 월등히 많습니다. 네. 네, scourge 뮤탈하고 같이 합류를 해줘야겠죠. spore colony 짓고 있습니다. 임성혁 선수, 아, JY 선수. 네, 죄송합니다. 아, 경기가 지금, 아, 지금 이 병력으로 지금 계속 JY 선수가 흔들어줘서 이 격차를 지금 따라잡아줘야 되는데 지금, 아, 이렇게 되면 JY 선수가 힘을 못 쓰거든요. 네. 아, 계속해서 지금 자원 먹는, 먹는, 먹는 만큼 지금 차이가 나고 있어요. 계속해서. 여기서 일꾼 사냥 한번! 과연 반응? 네, 덮치죠? 일단 일꾼을 두 개까지 잡아줬고, 아! 아, scourge. 아, scourge 컨트롤이 살짝 아쉬웠습니다. 임성혁 선수. 이러면 제이, 아, JY 선수가 제, 재미를 봤죠. 예. 일단 두 기 재미를 봤는데 지금 여기에서 만족하면 안 돼요, JY 선수. 여기서 만족하면 안 되고요. 지금 <laughs> 인구 숫자만 해도 지금 압도, 시, 아, 동족전인데 지금 십이까지 차이 났거든요. 지금, 아, 임성혁 선수가 여기에서 지금 어, 일꾼 한 기로만 채취하고 있지만 그래도 지금 가스를 두 군데서 채취하고 있고, 아, 지금 병력 규모에서 지금 차이가 나고 있거든요. 일단은 JY 선수가 뮤탈 숫자는 더 많은데, 네, 뮤탈 숫자는 더 많은데, 어, 이게 지금 프로게이머스 간에, 아, 뮤탈 숫자도 그렇게 밀리는 게 아니군요. 예.
뮤탈 숫자도 그렇게 밀리지 않고 scourge 숫자도 임성혁 선수가 지금 압도적으로 많아요. 이러면 계속해서 치-, 치고 빠지고 치고 빠지고 드론, 수-, 드론 숫자 줄여주는 것만으로 지금 이득을 봐야 되고, 예, 여기에서 임성혁 선수 끝까지 쫓아갈 수 있거든요. 아, 지금 한 개, 한 개 컨트롤 못 해줬어요. 아, scourge 낭비됐고요. 어, 일단은 네, 잠시 소강 상태. 이거 계속 임성혁 선수가 쭉 따라갔어도 임성혁 선수가 이득 볼 수 있었을 것 같은데 일단 그러는 모습은 나오지 않았고, 임성혁 선수 네, 이거 spore colony 안정적으로 운영하는 모습 좋습니다. 네, 멀티가 지금 하나 더 많기 때문에 여기에서 뭐 굳이 막 무리수 던질 필요 없거든요, 임성혁 선수. 아, 예, 지금 임성혁 선수가 공격 한번 바짝, 배에 바짝 힘 한번 줬는데, 어, 예, JY 선수 병력 안 빼거든요. Spore colony 이거 일단 하나 깼습니다. 아, 이거 빠지면 안 되죠. 아, 지금 임성혁 선수가 지금 spore colony 이거 하나, 예, 일단 overlord부터 때려주는 모습입니다. 옆에서부터 스플래시 데미지를 이용한 어택. 어, 그리고, 어? 방업, 아, 예, 방업 취소했죠? 예, 그래도 자원은 아꼈습니다, 임성혁 선수. 아, 예, 여기서 차라리, 어, spire를 깨고 나서 spore, spawning pool을 같이 짓던가, 아, 이거 또 더, 아, 이거 돌아와서 병, 병력이 이게 돌아올 거였으면은, 아, 돌아와서 싸워주던가 했었어야죠, <laughs> 임성혁 선수. 아니, 지금 여기에서 한번 헤매면서 이렇게 JY 선수한테 역전의 기회를 주나요? 예, 일단 이 overlord 무차별 나, 학살 당하고 있고요. 여기에서, 아, 임성혁 선수 이거 싸워서 이길 수 있어요. 임성혁 선수 과감하게, 예, 뮤탈 지금 병력 동원해서, 예, spore colony 깨고, 그렇죠. 돌아올 수밖에 없다니까요, JY 선수는. 예, 그렇죠. 어, 이러면 지금, 예, overlord 학살 당하고, 아, 역으로 지금 임성혁 선수도 spire를 깨겠다. 아, 병력 왜 이렇게 늦게 오나요? 아, 예, 임-, 일단 JY 선수 병력 돌아왔습니다. 아, 지금 이거 안 빼고 싸워줘도 될 것 같은데요. 예, 일단은 그렇게 무리하는 모습은 나와주지 않았습니다, 임성혁 선수. 아, 예, 뭐 나쁘지 않아요. 네. 지금 서, 어, 지금 sunken colony를 때릴 게 아니라 일꾼을 잡아줘야죠, 임성혁 선수. 아, 예, 일단은 뭐, 아, 예, 일단 소빗. 그러고 지금 spire는 어디, 어, 아직 올라가는 모습이 나와주지 않고 있는데, 예, spire, 아, 어, 예, 스-, 어, 왜 spire 안 지어주죠, 임성혁 선수? 지금 자원이, 아, 자원이 없군요, 임성혁 선수가. 아, 지금 이 자원이면 스-, scourge를 굉장히 많이 뽑을 수 있는 자원인데, 아, spire가 없어서, 예, 일단은.
일단은 JY 선수는 어, 드론을 찍어주면서 후반을 지금 도모, 아, 어, 여, 여기에서 승부를 본다기보다는 어떻게 해서든 따라잡아서 운영으로 따라잡으려, 잡으려는 모습입니다. JY 선수는. 네. 임성혁 선수 턴이 지금, 어, 한 기 잡고 빠졌죠? 한 기 잡고 뮤탈 한 개 내줬고, 예. 여기서 다시 한 번 더! 아, 지금 병력 컨트롤을 지금 아예 못해줬죠? JY 선수? 그렇죠. 예, 일단은 아, 지금 드론을 뽑을 게 아니라 빨리 지금 spire를 완성시켜줘야죠. 임성혁 선수. 뭐하나요? Spire 안 뽑고, 안 찍고. 예, 어, 저, 어, 역저글링, 역저글링. 근데 지금 sunken이 하나가 있어서, 예, 무시하고 뭐 들어간다면 모르겠습니다. 일단, 아, 이, 예, 일단은 지금, 지금이라도 spire 들어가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임성혁 선수는. 그리고, 아, 드론이 지금 앞마당 멀티를 먹으려고 하는데, 지금 앞마당 멀티를 먹기보다는 지금 여기에서 승부를 봐, 보는 게 좋을 것 같거든요. JY 선수는. 네. 어, 뭐죠? 열두 시로 가나요? 이거 몰래 멀티 하나요? JY 선수? 아, 지금 그럴 자원이 없을 것 같은데요. 지금 백, 백, 이백. 미네랄 이백이거든요. 지금. 아, 스-, 아, 예. 좀 더 안, 보다 안전하게 가려는 선택인 줄 알았는데 취소했습니다. 임성혁 선수. 아, 여기다, 여, 아, 여기다가 짓는 거군요. 네. 뭐, 예, 멀티를 한 군데 더 먹고 있으니까 이렇게 안전하게 가는 거 나쁜 선택 아닙니다. 괜찮습니다. 임성혁 선수. 그리고 열두 시에 지금 몰래 멀티 가져가기 위한 일환으로 드론 배치해놨고요. JY 선수. 그리고 그 외에 지금, 어, 계속해서 지금 저글링 뽑아주고 있는데, 지금 저글링이 가면 큰, 아, 지금, 아, 이게 spore colony가 아니라 sunken colony였네요. 이러면 저글링 못 집, 저글링이 지금 이득을 못 보거든요. 네, 말씀드린 순간 spire 들어갔습니다. JY 선수. 하, 지금 임성혁 선수가, 예, 방어타워에 지금 과도하게 투자를 해주고 있는데, 그게 지금 결과적으로 지금 주, 어, 어두, 아, 조, 지금 좋은 수가 됐어요. 임성혁 선수가. 지금 다시 한번 병력 모아주고 있고요. 임성혁 선수는 지금 이게 sunken이 두 개라, 어, spire, 선, 아, 아, 저걸 못 잡았네요. 임성, 아, JY 선수. 다시 한번 방어, 방어 눌러주고 있고요. 네. 아, 지금 JY 선수가, 네, 아, 이게 지금, <laughs> 지금 저글링을 계속 모아주고 있는데, 아, 지금 sunken이 두 개라 이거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일단 임성혁 선수는 남는 자원으로 hatchery를 하나 더 짓고 있는 모습이고요. 저글링 일단 센터에 잠깐 따로 빼주, 빼줬습니다. JY 선수는. 네, 그리고 열두 시 hatchery는 거의 지금 완성 직전이고요. 지금 JY 선수가 공격을 감행을, 어, 공격을 감행을 할 건지 지금 일단 병력 움직임 잠깐 있었고요. 소강 상태를 보여주려는 찰나에 지금 임성혁 선수의 병력이 먼저 움직이고 있습니다. 어, 이거 지금 병력 규모가 지금 압도적이라서 이거 싸우면 필패거든요, JY 선수. 근데 안 싸워줄 수가 없어요. Scourge! Scourge 과연 얼마나 이득을 봤을지. 아, 그런데 아, Scourge가 그렇게 못 박은 거, 아, Scourge가 그렇게 피해를 못 준 건 아닌데, 아, 임성혁 선수 그 앞마당 먹은 자원으로 지금 뮤탈, 뮤탈의 규모가 지금 차이가 너무 커서 지금 spore colony도 없거든요, 본진에. JY 선수. 이러면 무조건 지죠? 그냥, 그냥 어택 당하면 돼요, 임성혁 선수. 예, Evolution Chamber. 일단 Evolution Chamber부터 파괴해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역으로 저글링이 들어가고 있는데, 아, 지금 이 저글링이, 아, sunken이 두 개라 지금 이거 얼마나 지금 이득을 볼 수 있을지. 일단 sunken 하나 파괴했고요. 임성혁 선수 Overlord 잡아주고 있고요. Sunken, 아, 지금 이 병력으로 지금, 아, 엘리전 할 수 있을까요? 아, 지금 뮤탈이 여섯 개가 찍혀서 이거 이 병력은 정리가 됩니다. 임성혁, 임성혁 선수. 아, JY 선수는 지금 본진에 너무 막대한 피해를 입어서, 네, 열 마리 죽었죠, 드론이. 네, Spire 지금 깨부수고 있고요. 여기에서 <laughs> 아, 드론이 하나밖에 없어서 지금 여기서 새살림 시작하기에 너무 늦었어요, JY 선수. Sunken 파괴됐고요. 이제 이러면 경기 끝내는 일만 남았습니다. 어우, 그래도 앞마당 hatchery를 파괴했네요. 예, 근성으로. 그렇지만 지금, 예, 경기를 돌리기엔 너무 늦었습니다. 지금 뮤탈이, 아, 지금 이게 지금 한 부대 가까이 뮤탈이 있는데 여기에서 여섯 마리 뮤탈이 한, 아, 일곱 마리 뮤탈이 한 번 더 합류하게 되면 경기 돌이킬 수 없죠. 예, 이미 돌이킬 수 없었습니다만. 아, 뮤탈 숫자가 너무 많아요. 이거 JY 선수 일 경기 이거 포기하고, 네, 깔끔하게 포기. 아, 예, 여기서 새살림 시작 못하거든요, JY 선수. 그냥 지금이라도 나가는 게 좋은, 아, 지금, 아, 예, 일단 저글링 이걸로 최후의 발악을 지금 해보는데, 아, 예, 일단 sunken은 없습니다만, 이거 뮤탈이 돌아오면 끝이거든요. 뮤탈 돌아오죠. 예, 도로, 도, 뭐 굳이 뭐 돌아오지 않고 거기 더 머무르 찝적대고 있을 필요 없거든요, 임성혁 선수는. 예, 저글링 이거, 예, 최후의 발악을 해보는데, 뭐, 예, 뮤탈 한 기만 남겨두고.
이거 뭐 아무것도 못하죠. 이제 저글링 숫자에서도 밀립니다. JY 선수. <laughs> 아, 예, 어, spore colony로 지어보겠다는 건데, 이거 어차피, 이거, 이거 이렇게 해도 못 막습니다. JY 선수. 예, 지지. 네, 이렇게 해서 JY 선수가, 예, 실, <laughs> 십 년 만에 해온, <laughs> 예, 아무래도 십 년 만에 하나 보니까 실력차를 보여주면서 일 경기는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